와, 오늘 오랜만에 카메라를 켰습니다. 오큘러스 퀘스트라는 VR 기계를 샀어요. 이것을 산 이유는 복싱 게임이 있다고 해서 리뷰가 좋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에 또 거리두기 때문에 체육관에서 스파링도 잘 못하거든요. 게임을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닌데 복싱 리뷰가 너무 좋고 한창 복싱에 빠져 있어가지고 제가 너무 사고 싶더라고요. 산지 3일 됐거든요. 다른 게임을 뭐 다 떠나서 스릴 오브 더 파이트라는 복싱 게임이랑 11이라는 탁구 게임 두 개만 해봤어요. 스파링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다음날 팔이 안 올라가더라고요. 지금도 약간 지금 팔이 온몸에 다 알배긴 상태인데 그만큼 재밌었고 뭐 실제랑 똑같다고 할 수는 없지만 일단 운동은 무조건 되고요. 복싱 실력도 늘 것 같아요. 그 타격감이 없잖아요, 게임은. 타격감이 살짝 있어요. 그 때릴 때 상대방이 맞을 때라든지 제가 맞을 때 진동이 울려요. 조이스틱 상에서 진동이 울려가지고 약간 좀 놀랐어요. 기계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무게도 가볍고요. 살짝 단점이 있다면 이걸 꽉 조여도 좀 흔들려요. 아무리 복싱은 격한 운동이기 때문에 좀 흔들리더라고요. 뭐 제가 잘 못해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, 네, 일단 뭐 제가 두서없이 이렇게 <laughs> 오큘러스 퀘스트 2에 대해서 얘기해봤는데 너무 재밌습니다. 살까 말까 고민을 하시는 분들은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네, 참고로 홍보 아닙니다. 제가 뭐 협찬을 받을 깜냥도 아니고 뭐 그럴 만한 채널도 아니고요. 그냥 진짜 솔직 후기, 직장인 취미 복서로서 오큘러스 퀘스트2 더 스릴 오브 더 파이트 복싱 VR 게임에 대해서 저에 대한 솔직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. 더 열심히 운동하겠습니다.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부탁드릴게요.